여러분 안녕하세요. 블루엄마입니다. 오늘 날씨가 굉장히 포근해요. 마치 따뜻한 해빙기 봄날씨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꽃밭에 나와가지고 또 이렇게 성장하는 아이들은 물을 다 줬어요. 물을 주고, 그리고 이렇게 여기는 씨앗 다알리아가 있는 곳인데 여러분 씨앗이 이렇게 아직도 저희 집 텃밭에는 씨앗이 이런 식으로 저절로 이제 막 어머야 벌어져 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 아이들이 자연발화가 되는 거예요. 오늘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다알리아 씨앗을 다 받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다알리아 구근을 캐보니까 저희 지역은 영하 6도까지 들어갔는데 땅속에는 얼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여기 마지막으로 이렇게 씨앗을 다 채종하고, 여기는 다 씨앗 다알리아예요. 씨앗 다알리아인데 오늘 씨앗을 다 따고 이제 여기 씨앗 다알리아의 구근을 다 캘 거예요. 아직까지도 이런 식으로 씨앗이 엄청나게 많아요. 여러분 제가 이만큼 씨앗을 땄어요. 오전에 하얀 통으로 한 통을 땄고 지금 오후 3시인데 이렇게 제가 두 통을 땄어요. 이제 이렇게 땄기 때문에 다알리아 또 줄기를 다 커팅을 하고 또 구근을 캐려고 합니다. 제가 반송이 우편 나눔을 영상으로 새롭게 다시 올리겠습니다. 여기는 여러분 남천이에요. 요즘 꽃들이 거의 없어요. 서리를 맞고 또 추위에 이파리들이 다 이렇게 퍽살 쌍겨가지고 황량하기 짝이 없는데 이렇게 예쁜 남천이 저희 집 이렇게 정원을 아주 예쁘게 이렇게 빛내주고 있습니다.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. 겨울에 또 단풍이 빨갛게 들어가고 이렇게 열매도 아주 새빨갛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 남천은 애기 남천인데 제가 또 워낙에 이렇게 유박을 술술 주다 보니까 성장을 굉장히 잘해가지고 키가 굉장히 커요. 제 허리보다 더 높이 올라왔는데 원래는 이 아이가 작은 애기 남천이에요. 여기도 열매가 빨갛게 이렇게 맺혀 있고 저 뒤에도 열매가 아주 빨갛게 잘 맺혀 있습니다. 저는 또 저쪽에 가가지고 씨앗 다알리아 구근을 캐야 돼요.
여러분, 이 나무는 홍가시나무예요. 이 끝부분이 빨갛게 색감이 정말 예쁘게 물이 잘 들었어요. 토피어리처럼 제가 동그랗게 만든다고 해놨는데 제가 꽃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꽃도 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끝부분이 빨갛게 남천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. 남천은 이렇게 이파리가 작지만 이 아이는 이파리가 또 굉장히 넓어요. 끝부분에 이런 식으로 새로운 순만 빨갛게 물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토피어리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키우면은 이렇게 끝부분이 빨갛게 예쁜 아이예요. 요즘 꽃이 없는데 이렇게 홍가시나무랑 또 저희 집의 남천 두 아이가 이렇게 정원에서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여기는 부추 씨앗인데요. 와, 부추 씨앗이 이렇게 예뻐요. 하얀 꽃을 피워주고 난 다음에 씨가 이렇게 맺고 지금 씨가 반쯤 붙어 있어요. 이렇게 까만 게 부추 씨앗이에요. 이 아이는 뿌리로 번식하지만 씨앗도 이렇게 발아가 굉장히 잘 돼요. 와, 이렇게 꽃이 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갈색 꽃을 한 번 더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는 것 같아요. 흰 꽃이 필 때보다도 이렇게 드라이 플라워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아직까지도 씨앗이 이렇게 까맣게 붙어 있습니다. 요즘 이렇게 겨울이라서 꽃이 없으니까 이런 아이도 굉장히 꽃처럼 정말 예뻐 보이죠. 아주 예뻐요.